시편 백구 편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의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뛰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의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의 제목은 나는 기도할 뿐이라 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 본문은 다윗의 시편인데요. 어, 본문에서 다윗은 자신을 향해 악한 입과 거짓된 혀로 대적하는 그러한 자들을 고발하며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 절을 보면은 그 하나님을 가리켜서 찬양하는 하나님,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대적들 가운데서 어, 원수들을 어, 이렇게 어, 심판하시기도 하시지만 그 가운데서 다윗을 구원해 주실 것을 믿으며 하나님을 소망하며 찬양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시편 백팔 편에서 다윗의 고백을 기억할 것입니다. 어, 시편 백팔 편 일 절에도 보면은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즉 다윗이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 있든지 심지어는 전쟁의 위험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의 결단과 고백이었죠. 그와 같이 다, 다윗은 자신의 원수들까지도 하나님께 맡기며 구원의 하나님을 노래하며 찬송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원수들을 어, 악으로 갚지 않고 사랑으로 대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인데요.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이러한 다윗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다운 신앙인의 모습이 아닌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원수들보다도 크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원수를 갚을 수 있고 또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이렇게 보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힘으로 원수를 갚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게 선을 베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으로 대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적들이 끊임없이 어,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까닭없이 그렇게 공격해 왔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한 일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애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원수까지도 갚으시는 보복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다 모든 일을 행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백성들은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원수까지도 맡기고 또한 그 원수를 오히려 긍휼히 여기며 그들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으로 먹이고 마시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치셨고 또한 예수님의 삶으로 직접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는요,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원수를 갚는 순간 우리는 악인들과 다름이 없어집니다. 또한 죄로 인하여 악인들과 같이 심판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그 모든 일을 다 공의로 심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또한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그가 원수들에 대하여 저주를 쏟아내는데 그 모든 기도까지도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심하게 다윗이 저주를 쏟아내는지 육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 입에 담기도 어려울 만큼 저주의 기도를 하고 있어요. 과연 하나님이 이러한 기도를 들으실까라고 하는 의문을 가질 수 있지만, 그러나 이러한 마음까지도 하나님은 낱낱이 토로하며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기를 원하세요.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의 모든 그런 마음의 중심과 그 깊은 곳까지도 다 헤아려 주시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생각과 간구를 아실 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며 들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진실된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구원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육 절인데요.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인데요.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다윗은 그 원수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또한 그들에게 원수를 갚음으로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다윗은 온전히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하나님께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이렇게 구원의 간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하나님이 그와 같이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확신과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미리 감사하고 찬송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이러한 원수들이 우리 주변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원수들의 공격과 대적 가운데 정말 식음을 전폐하며 눈물을 어, 이렇게 물로 삼아서 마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억울함과 아픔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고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을 오히려 악으로 갚지 말고 죄짓지 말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그들이 그것을 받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이 다 우리에게로 되돌아올 것이고, 또한 하나님이 그러한 마음을 기쁘게 여기셔서 하나님이 대적을 갚으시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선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구원의 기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온전하게 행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안식과 평강으로 인도하시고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또한 구원의 은혜에 대하여 믿음의 고백과 결단과 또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